자,
봅시다. 지금 제, 제 거가 가지고 있는 자료, 제가 갖고 있는 거랑 이 칠판에 띄우는 거랑 너네 거랑 약간 기준점이 다르긴 한데 본인들 거에서는 제 거는 본문 삼으로 나오는데 본인들 건 끄는 지점 이어지는 겁니다. 그치? 끄는 지점 이어지는 거고. 음. 네. Telling Stories하고 나와 있는 거 맞죠? 여기서부터 맞나요? Telling Stories? 맞죠? 거기서부터 갑시다. 어. 자, 봅시다. Some artists하고 나와 있는 거. 일부 예술가들은, 일부 예술가들하고 나와 있는 거 볼게요. Used. 자, 일부 예술가들이 사용을 합니다 라는 건데 illusion이라고 되어 있는 거, 여기서는 일부 예술가들이 사용한다. 착시를 사용을 합니다. 그치? 착시를 사용을 하는데 to tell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이야기 하나를 tell 말하기 위해서 착시, 환각 이런 것도 해당됩니다. 착시, 환각 이런 거를 사용을 합니다. 음. 내려볼게요. 여기는 뭐 특별하게 많이 없으니까 살짝 내리면 sometimes 하고 들어갔는데 보자. Sometimes 때로는 they 그들이 메시지를 hid는 뭐야? hide라고 하는 동사. 이 동사의 과거형인 거지, 그치? 메시지를 숨긴다. 때로는 메시지를 숨깁니다. 그들의 그림 안에다가. 그리고 아까 봤던 거 또 나오네. 아까 봤던 거 뭐야? So 하고 that, so that, 그치? So well이니까 여기는 so 하고 부사가 들어왔어. So 부사. So that 해서 너무 뭐뭐 해서. 너무 뭐뭐 해서 that 이하라는 결과. 너무 뭐뭐해서 that 이하라는 결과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that 이하라는 결과. 음. 그러면 너무나, 이거 부사니까 잘이죠. 너무나 잘 그들의 그림 안에다가 메시지를 숨겨서 that 이하라는 결과 우리가 might miss 놓칠지도 모른다, 맞니? 너무 뭐뭐해서 놓칠지도 모른다. 그쵸? 너무나 잘 숨겨서 우리가 놓칠지도 모른다. them 걔네들을. 근데 even 심지어 심지어 when 잡을게요. 심지어 when 하고 부사가 접속사 덩어리 수식합니다. 뭐 할 때에도 그들이 are right before 바로 앞에, 바로 before 뭐뭐 앞에, 바로 우리 눈앞에 있을 때에도, 심지어 우리 눈앞에 바로 눈앞에 있을 때에도 그것들을 놓칠지도 모릅니다. 너무나 잘 맞아요. 어떻게 되실까요? 음.
뭐가 되겠니? 그치? 자, 그러면 근데 여기 막 이거 보면 막 이런 거는 조심합시다. 뭐냐면 거기 너네 것도 체크가 돼 있지만 걔네들은 숨긴다. 그들의 그림. 그 다음에 보시면 우리가 또 뭐냐면 걔네들이 바로 우리 눈앞에 그것들을 막 이렇게 들어오는 거 있죠. 대명사가 좀 많기 때문에 물론 너네가 많이 헷갈리진 않겠지만 뭐 지문 전체적으로 대명사가 너무 많으면 각각이 지칭하는 거는 본인이 내용을 암기하시거나 정리할 때는 신경을 쓰셔야 돼요. 너무 기계적으로만 가지 마시고 내용 정리할 때 아, 얘가 누굴 받는지를 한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체크되실까요? 그치? 대명사에 관련한 거. 오히려 별 임팩트, 차라리 뭐냐면 단원 자체가 어려우면 나올 게 뻔한데 단원 자체가 많이 어렵지 않으면 변수가 되게 많아요. 내용 갖고 이상한 거 물어보시거나 말도 안 되는 거 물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다음 페이지 갑시다. 그 다음 거 넘어가면 내려갈게요. 자, 여기는 본인들은 일단 한 문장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있는 게 저는 이제 뭉쳐져 있는데 볼게. 보면 here 하고 여기에 여기에 하고 끊어볼게요. is 있다. A picture of. 자, 뭐뭐의 그림 하나가 있다는 거지. There 여기 in here니까 부사가 앞에 튀어나와 있고 동사 주어. 여기에 있다 뭐뭐의 그림. 두 남자의 그림 하나가 있습니다. 두 남자의 그림 하나가 있는데 between them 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것도 역시나 서술형 내기는 좋은 문제인데 보시면 전치사 명사 맞니? 전치사 명사, 그쵸? 전치사 명사를 끊어놓으면 뭐냐면 전치사 명사고 도치, 전명구 도치. 전치사 명사구 도치가 들어가면 보통 비동사와 주어가 자리를 바꾸는 게 가장 흔하기 때문에 비동사 주어 자리 바꾸는 거. 전명구 도치 들어가면 비동사와 주어 자리 바꾸는 거 맞니? 체크해 주시고. 그것들 사이에서 있다 주어가 맞니? 그치? 그러면 많은 ordinary 일반적인, 많은 일반적인 그냥 물체들, 대상들이 있다. 그냥 정말 일반적인 일상적인 물건들, 일반적인 물체들, 대상들이 있는데 걔가 뭐냐면 이렇게 가죠. that 이하라는 that 이하라는 that 하고 look. 자, 계속 나오네 이거. 계속 쓰고 있죠? 그치? so 하고 that이니까 so 하고 형용사. 그치? so 형용사. 그러면 너무 뭐뭐 해서 너무 뭐 해서 that 이하라는 결과. 너무나 real 사실적이어서, 그치? 사실이어서, 너무나 사실적이어서 that 이하라는 결과. 다시 한번 지금 보면 that 이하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 look이니까 얘 주격 관계 대명사거든. 주어가 없어요.
주어가 없는 주격관계대명사 그 덩어리가 끝까지 걸리는데 so that이 가운데 들어와 있으니까 제가 아까 봤던 것처럼 끝까지 다 잡아서 앞으로 보내는 거야. 맞니? 너무나 사실적이게 보여서. 그럼 가볼게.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들어왔으니까 너무나 사실적이게 보여서 that 이하 심지어. 근데 여기서 심지어라기보단 여기서 even의 역할이 뭐냐면 여기서는 최상급이죠. The smallest 최상급. 우리가 보통 비교급 강조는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비교급 강조 생각하는데 최상급 강조는 잘 생각을 안 하시거든요. 여기서 even은 최상급 강조, 강조입니다. 최상급도 강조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최상급이 사실 가장 높은 거라서 그 이상 강조가 안 될 것 같지만 붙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심지어라고 보시면 거기 거기 보면은 심지어가 잘 드러나 있진 않기 때문에 최상급 강조처럼 보시면 가장 작은 디테일, 굉장히 작은 디테일 세부 사항들이 be detected, 감지되어질 수 있다. 굉장히 작은 세부 사항들이 감지되어질 수 있다. 맞니? 감지되어질 수 있다. 감지되어질 수 있는 많은 일반적, 일상적인 물체들이 이렇게 되는 거지. 맞니? 자, 다시 한번 그러면 너무나 사실적이게 보여서 가장 작은 이런 세부사항, 조그만한 것들까지도 감지되어질 수 있는 많은 일상적인 물건들이 있다. 그것들 사이에. 맞아요. 다 묶어갖고 앞에 주셔야 돼. 다 묶어서 앞에 주십니다. 어떻게 될까요? 음. 그치? 아까랑 똑같은 겁니다. 해석이 부사처럼 될 테지만 이 자리는 부사를 쓰지 못하는 자리인 거 간단하게만 잡고 갈게. 아까 앞에서 봤던 거랑 똑같습니다. 앞에서 봤던 거랑 같기 때문에. 음. 또 보자. 패턴이 계속 비슷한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관련돼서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고. 넘어가 될까요? 넘어가 볼게. 밑으로 갑시다. 그럼 밑으로 가면 if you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If 접속사 뭐라면 당신이 look at은 본다면, 네가 본다면 the picture 그림을. 자, closely가 가까이도 맞지만 면밀하게 자세하게요. 면밀하게 굉장히 자세하게 가까이 가서 굉장히 자세하게 그림 하나를 들여다본다면 그러나 you will see 너는 볼 거다. 너는 볼 텐데 strange form 이상한 형태를 볼 겁니다. 근데 at 어디에서? bottom center니까 바닥에 있는 중앙에서 이상한 형태라고 보죠. 이상한 형태를 볼 겁니다. 이상한 형태를 볼 텐데 음.
체크해 주시고. 자, 그러면서 봐보자. 자, 그럼 이제 여기 넘어가기 전에 한번, 자, 이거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었는데 바깥에는 미래 시제를 썼어요. 이거 제가 가장 마지막 어법 수업에서 얘기한 부분인 것 같아요. 바깥에는 미래 시제를 썼는데 안에는 어떻게 했어? 안에는 현재 시제 썼어. 서로 시제가 안 맞네. 바깥에 컴마 바깥에 있는 거랑 컴마 안에 있는 게 시제가 안 맞네. 그리고 시제 맞춰줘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will look at으로 써야.